좋아, 여기 털 수가 있어요. 칼, 다시 칼. 너는 이렇게 가고. 와, 이거 정리를, 이거 칸 정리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블러드문에 이것만 바꾸면 되나? 그러네. 그렇게 해야겠다, 이제. 좋아, 수리킷 하나 놔두고. 됐어요. 밥 먹으면서 여기 털자고요. 너 왜 블러드문에 안 찾아왔어? 아우, 뭔 소린가 했네. 아우, 뭔 소린가 했어, 진짜. 어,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블러드문 하느라 채팅을 이제 봤네요. 어, 강철삼 나와라. 그, 그건 아까 봤죠? <laughs> 강철삽 안 나왔고요. 이거 다 필요 없지, 이거. 아유, 이러면 이거 없어질 텐데. 야, 육짜리로 한번 뜯어볼게요. 잠깐, 나 근데 포인트. 아, 나 뭐하냐. 나 미쳤나봐. 이거 포인트 뭐야. 왜 일곱 개나 있어. 어, 나 뭐하냐. 우선 찍어. 와, 미쳤다. 광부 육구는 됐고요. 운 좋은 약탈자 이걸 올려야 되나? 나 있어봐요. 민첩. 파쿠르 마스터를 해야 되나? 마스터 합시다. 어, 딱히 할 것도 없는데. 됐어. 마스터 했어. 얘도 됐어, 그럼. 지능에는 돈은 더 이상 쓸 필요가 없고요. 이딴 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힘. 나 아까 뭐 올리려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운 좋은 약탈자를 이걸 좀 올릴게요. 딱 되네. 좋았어. 다섯 개 하고. 좋았어. 좋았어요. 육짜리 렌치 테스트. 음. 썩 좋지가 않죠? 별로야, 별로야. 어, 별로, 영 별로야. 시원하게 뜯어내질 못해, 아직. 보자, 너 나와. 안 죽어, 왜. 죽어. 너도 나와. 여긴 없어? 보자. 여기서 더 털어갈게. 아니, 있어봐. 이거 뭐야, 다 갈어.
갈어, 갈어. 좋았어. 삽. 내가 이거 스킬을 더 찍으면 이거 한 방만에 이거 파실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아까 참 맞다. 뭐야. <coughs> 채팅을 제가 읽다가 말았죠. 아직 돌삽 육 못 구했냐고요? 어, 그래서 이거 오늘 이거 만들었어요. 철삽. 어, 안 나오네요. 다 털었죠? 옥수수 가져가야지. <laughs> 이것도 날 잡아서 이거 씹어 먹자고요, 이거. 옥수수. 여기 아직 남아있어요. 어. 야, 나 배 부른 것 봐. 고기 열 개 구웠잖아요, 아까. 어디 갔어? 여기 있지? 좋아. 좋아. 열 개가 아니라 여덟 개였네. 갑시다. 음, 좋아. 여기까지 털었어. 오늘 며칠이야? 삼십육 일. 내일 삼십칠 일. 아니, 오늘만, 오늘만 버티면 되네요. 나 봤는데 방금. 어디 갔어? 토끼 어디 갔어? 토끼. 닭이다. 맞아라 좀. 맞았, 맞았나요? 맞았나? 안 맞았지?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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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따락딱딱. 맞았다. <laughs> 딱, 닭, 따라닥, 다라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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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기다려, 너. 나 근데 저 무릎 뭐야, 무릎. 아, 무릎. 아유, 나 무릎. 이거 크림 바르는 거죠? 아니야, 어, 엉뚱한 거 썼어. 아, 치료 중인 거야, 이게. 이십육 분이. 나 뭐하냐, 이거. 감염도 치료 안 하고 나 뭐했냐. <laughs> 뭐더, 뭐더냐, 나. 아, 이제 좀 살만해졌다고. 아, 가.
여기 털기 전에 조엘 상점 들렀다 갈게요. 어, 가방을 좀 비우고 가야 되겠어요. 아니, 일단 이거 다 집어넣을게요. 착한 물. 아니, 이거 들고 다녀야 돼. 탄약, 와, 탄약 봐. 고기 좀 있죠? 오늘 고기 구울 일은 없으니까 넣어두고, 도수에 이건 해야 되고. 탄약을, 와, 와, 미쳤다, 탄약 진짜. 화살, 뼈, 가고. 이거 다 들고 있어야 되네. 돈, 빗물병 들어가. 단조철, 단조강. 와, 단조강 열네 개야. 이걸로 뭐드나 만들 수 있죠. 있어봐. 모드 만들 수 있잖아, 나. 그죠? 없어. 어, 레시피를 안 배웠네요. 야, 이렇게 또 이렇게 들고 다녀야 돼? 아, 애초에 내가 너무 많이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네. <laughs> 애초에 옥수수 잠깐 넣어다. 어, 너 잠깐 들어가 있어라. 와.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laughs> 어, 유튜브 보시다가 오셨어요? 어, 좀 그 깔끔하게 편집이 된 영상과는 좀 차이가 날 겁니다. <laughs> 어, 심하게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됐어. 다 비운 거 맞죠, 지금? 와, 나 꿀 또 없어, 그러면. 여기 갔다가 시간 되면 여기까지 가자고요. 그럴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 싹 다 털고 깔끔하게 이 기회에 이쪽 라인 깔끔하게 털고 가버리게요. 오토바이는 이번 상점 순회 한 번만 하면 진짜 나올 거예요. 얻을 거야. 얻겠죠. 그게 안, 나, 안 나올 리가 없잖아요. 나 돌 놔두고 온다는 게 또 들고 왔죠. 아, 여기 나 블러드문 지낸 그 집이네. 있어봐. 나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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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이 집 나 털었었나? 다 털고 블러드문을 버텼나요? 아니, 저긴, 여긴 또 저 컨테이너야. 여기 다 털었어, 그럼. 바로 내일이란 말이에요. 어, 상점 둘러볼 날이 바로 내일인데, 멀리는 또 가면, 아, 이 집 턴집이야. 어쩌까나, 어떡할까, 어떡할까. 어... 일단 우선 갑시다. 어디든.
여기 상점 가까운 곳으로. 여길 갈까요? 그러자. 어, 제 뚝배기 에임이 신이 선택한 듯한 답답함을 느끼고 오셨다고요? <laughs> 뭔 말이에요, 그게? 저는 이거 제 생각이지만, 어, 순전히 제 생각이지만요. 좀비 죽일 만큼은 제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laughs> 어, 안 죽고 살아 있잖아요. 그럼 된 거죠. 아, 제가 깜짝 놀라면서, 어, 흔들거리는 거요. 그거 연출입니다. <laughs> 어, 어, 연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이거 말이죠. 어, 오늘 집을 하나 고를게요. 어, 십칠 시면 한 군데밖에 못 할 거예요. 아, 어디가, 여기가 제일 그나마, 아니야, 여기 몇 개 없을 텐데. 봐봐. 갑시다. 여기 그냥 갈게요. 어, 이거 좀 안 가본 집 이런 곳 갔으면 싶은데요. 어, 제가 그런 집은 잘 없죠. 저기, 어, 어디야? 그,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지역 뭐죠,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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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를 좀 제가 오토바이를 이번에 얻으면 제가 지난번에 안 가본 곳 있죠? 어, 새로 생긴 건물도 내가 안 가본 곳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런 곳 위주로 그렇게 둘러볼게요. 음, 이런 예전부터 있던 이런 집들. 어, 다시 가고 매번 이렇게 가면 재미가 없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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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 얼굴에 묻었어. 아우, 어떡하냐. 아우, 아, 아우, 맛있어. 좋았어. 어, 맛있었어. 다 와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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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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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안 죽었어. 죽어, 죽어, 죽어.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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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떼찌.
얘나 좀 뜯어갈게요. 어, 네, 진짜예요. 이거, 이거 놀라는 걸 연출을 어떻게 해요? <laughs> 어, 그냥 하는 말이에요. 어, 그게 연출이라면 안 놀라는 그 반대의 경우도 연출이 돼야 되죠. 근데 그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이거 놀라는 거, 아, 이거 새 거야. 여기에 새 거가 있어. 음, 이 거리, 이 거리, 어, 쓸데없죠, 이거. 뜯어가. 아, 이거 육짜리, 이거 렌치 이거 육짜리 맞아? 아, 블록 데미지로 확인을 하고 바꿔 낄 걸 그랬나? 어, 나 전에 쓰던 그 일짜리랑 차이가 안 나요, 차이가. 넣어둬, 돌창. 오늘 이 집에서 좀 신나게 좀 놀아볼까요? 음, 입구가 내가 여기 있으면 얘네들이 이걸 뚫고 찾아올 거예요. 어, 열어줘. 따줘. 들어오기 쉽게. 좋아, 이건 좀 밟고 오고. 그럼 난 여기서 하자고요, 여기서. 좋았어. 아주 좋았어. 이걸 깰 텐데, 애들이. 어, 분명해요. 여기 애초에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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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좋았어. 업글. 업글. 여기 한 칸, 한 칸. 업글. 업글. 뭔가 내가 설계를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음, 이걸 깨야 되네. 좋았어. 한 칸, 두 칸. 너 기다려. 나 일하고 있잖아. 기다려. 이것도 업글. 이것도 업글. 좋았어. 오늘은 여기서 버티자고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유, 국물, 국물, 국물. 또 여기선 plan B가 필요해요. 이쪽에서 애들이 올 수도 있어. 음, plan B는 아, 이 난간 되게 마음에 안 드네. 어, 애초에 난간이 이거 붙어있는 블럭이네요. 됐어. 여기서 이렇게. 좋았어. 하, 됐어요. 벌써 시작이야. 하자. <laughs> 첫 곡은 신나게.
얘들이 이걸 찾아올, 올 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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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 온다. 여기 와야지, 여기. 거꾸로 온다, 얘들. 여길 안 오네. 어, 설계 잘못했죠? 이걸 까면. 아니야. 찾아오네. 좋았어. 좋아, 좋아. 일어나. 다음부터 어, 이렇게 한 번씩 실내에서 이거 진행하겠어요. 독수리가 안 오니까 되게 좋죠. 여기로 날아 들어오진 않겠지, 독수리. 그지? 아우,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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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저, 조용히 할게요, 오늘. 어, 이런 거나, 이런 거 듣고. 좋았어. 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얘 움직이는데? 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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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움찔움찔해. 호자 하나 물 먹고, 하나 더 먹고. 왔어? 죽어. 또 왔어? 또 죽어. 눈깔 봐, 눈깔. 어휴, 눈깔. 착하겠다, 착하게. 아유, 자식아. 지금 동시에 세 마리 찾아오죠? 네 마리야. 어, 다섯 마리야. 좋아, 좋아. 올라와. 지금, 자식아. 옥수수 가져올걸. 아, <laughs> 옥수수나 까먹고 있을걸. 아유. 난이도요, 지금. 이거는 기본 난이도예요. 됐어. 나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안 나은 건가, 아직? 안 나았네. 아, 죽었어, 너? 자, 살짝 심심해요. <laughs> 어우, 얘 쳐다보는 것 봐. 어휴. 온다, 온다, 온다. 올라와. 좋아. 올라와.
와우, 와우. 좋아. 이야, 왜 저쪽에서만 올까, 애들. 잠깐 불안해. 여기 벽 무너질 것 같아. 아, 여기 때리고 있네. 좀 도와줄까요? 나 곡괭이 집어넣었지. 아, 됐어요. 귀찮아. 낙하 공격, 자식아. 낙하 공격. 자루 두 개. 좋아. 밖에 지금 독수리 소리가 나. 어, 독수리, 독수리 소리가 나요. 봐봐. 보자. 독수리. 독수리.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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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았어. 앞으로요, 저 방사능 좀비들 많아지고, 난이도가 진짜 내가 이렇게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난이도가 높아져도요, 이런 건물 그냥 대충 안에서 버티면 애들이 분산이 되니까, 어, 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살아남는 데는 진짜 문제가 없는데, 그렇게 해서 살아봐야 의미가 없죠. 의미가. 내가 죽이면서 좀 살았으면 싶은데, 어, 그러니까 나 무기 좀 줘. 무기. 무기, 무기. 무기, 자식아. 무기, 무기. 자루 내놔, 자루, 자루. 아, 저번에 하던 거요? 네, 이거 알파 십구 버전 처음 할 때는 정신병자 난이도에서 시작했죠. 음, 얼마 못 살고 죽었어요. 그건. 야, 이거 시간 진짜 안 간다. <laughs> 옥수수 필요해, 옥수수. 어, 나 삽질이나 할게요. 애들도 안 찾아와. 좋아. 이 시간에 파밍을 하는 거지. 어, 좋아. 없어. 파밍 끝. 아, 밖에는 내가 못 나가겠고. <laughs> 어, 찾아왔어, 왔어, 왔어. 아우, 강공격 아닌데 죽어버렸어, 한 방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죽어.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직 한 시간 남았어. 하... 아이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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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어, 깼다. 와, 의지의 좀비. 그걸 깼어. 아유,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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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어, 아, 반칙. 그건 반칙, 자식아, 반칙. 반칙. 나 이거 너무 쉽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몸을 사리는 플레이를 해서 그래요. <laughs> 어, 이렇게 몸 안 사리면 죽는 거 순식간이에요, 진짜. 너무 사리면 그래도 재미가 없으니까. 어, 전 왔어. 가세요. 어, 가세요, 가세요. 됐다. 정리하자. 대가리 봐, 대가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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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루가 두 개, 세 개죠, 지금. 어, 자루 테마고. 뭐 들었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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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루 까면 안 되냐, 자루. 비타민은 하나씩 꼭 주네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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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다 털었어요. 여기 보상방만 갔다가 오늘 삼십칠 일, 오늘 그날입니다. 오토바이 부품 얻는 날이에요, 오늘. 어, 빨리 털고 갑시다. 좋아. 아유, 마시러 왔어? 오, 슬렁거려. 됐다. 빨리 털고. 여기 독수리가 있을 텐데. 날아와. 이것 봐요. 왔던 집이니까 긴장감이 없잖아요. 다 아니까. 어, 내가 이걸 게임을 너무 오래 해서 <laughs> 그럴 수도 있을 텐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자식들아. 나와. 죽어. 좀 죽어, 죽어, 죽어. 됐어. 아니, 나 망치로 왜 들었어. 도끼 들어야지. <laughs> 아니, 상자 깔 때도 이거. 아, 나 고글 안 챙겨왔다. 어.
우선 까놓고, 자, 하나씩. 좋아, 이런 거 바로바로 먹어줘야 돼요. 샌드위치 이거 맛있단 말이야. 이거 별미지. 어, 맨날 이거 탄고기만 먹으면서 이런 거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오래된 엉터리 샌드위치 맛이 있어. 좋아. 너는, 아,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걸 줄까? 너부터. 꽝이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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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형.